골프 스윙은 몸 회전이 잘 돼야 스윙의 궤도와 템포를 잘 맞출 수 있고 또 비거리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롱 게임일수록 이 드라이버의 스윙일수록 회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겨울 동안 쉬면서 감도 떨어지고 또 몸도 굳기 때문에 오랜만에 라운드를 나가면 생각보다 회전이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보다 쉽게 회전을 만들 수 있는 어드레스 두 가지 방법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스탠스 너비예요. 이 스탠스 너비에 따라서 회전이 잘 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스탠스가 넓으면 회전이 잘 안 된다라고 하고 스탠스가 좁으면 회전이 잘 된다라고 하죠.
네.
그런데 무작정 스탠스를 좁게 서면 오히려 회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체의 안정성이 틀어져서 이 상체 회전이 안 되는 경우인데요. 그래서 안정성도 갖추고 또 회전도 잘할 수 있는 이 스탠스 너비를 찾는 게 중요하겠죠. 우선 내 스탠스가 너무 넓은지 혹은 너무 좁은지를 먼저 파악해 보겠습니다. 우선 넓은 스탠스를 먼저 살펴보면요. 스탠스가 너무 넓게 되면 사실 어드레스 때부터 느낌이 옵니다. 뭔가 하체가 굉장히 단단한 느낌이 들고 마치 나무의 뿌리처럼 이 지면에 박혀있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뭔가 스윙을 할 때도 하체는 가만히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팔과 상체로만 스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주로 이렇게 스탠스를 너무 넓게 서시는 분들은 여성분들이 많으세요.
맞아요.
김세연 아나운서는 어떤가요?
<laughs> 저도 좀 뜨끔했는데 평상시에 저는 왠지 스탠스를 좀 너무 좁게 서면 제가 좀 불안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더 넓히고 넓히다 보니까 저는 엄청 넓거든요. 근데 이게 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거였네요.
맞아요. 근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연성이 좋다 보니까 스탠스를 조금 더 넓혀서 안정감을 찾는 것도 좋긴 해요.
네.
하지만 그 범위를 너무 넓히게 되면 이 스윙에 문제가 생기고 회전도 잘 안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스탠스가 넓고 뭔가 내 느낌에서 하체가 굉장히 고정되어 있다, 상체로만 스윙을 하는 느낌이 든다면 정면에서 스윙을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보통 스탠스가 너무 넓게 되면 이 스윙의 움직임이 굉장히 왔다 갔다 해요.
네.
백스윙 갈 때도 우측으로 많이 가게 되고 다운스윙 할 때도 많이 가게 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옵니다.
음.
왜냐하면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이 오른쪽으로 체중이 실어지고 다운스윙 때 다시 왼쪽으로 실어주잖아요.
네.
그 자연스러운 체중 이동 과정에서 조금씩 몸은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스탠스가 너무 넓으면 이렇게 체중이 실어지는 이런 자연스러운 동작에서 우측으로 많이 가게 되고 다운스윙 때도 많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우선 몸이 이렇게 옆으로 밀리게 되면 회전의 느낌보다는 조금 더 밀리면서 들어올리는 이런 스윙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스탠스가 너무 넓고 뭔가 뻣뻣한 느낌도 드는 데다가 좌우의 움직임이 많이 생긴다면 스탠스를 좁혀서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고 다운스윙에서 왼쪽으로 오지 못하고 오른쪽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스윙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두 가지 움직임이 보이신다면 스탠스를 좁히셔서 회전을 조금 더 만들어내고 조금 더 이 왔다 갔다의 움직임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좁은 스탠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음.
스탠스가 너무 좁게 되면 일단 어드레스에서는 굉장히 편합니다.
음흠.
그리고 스윙을 해보면 뭔가 막힘없이 내가 회전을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이 하체 회전은 잘 되고 있겠지만 상체 회전은 굉장히 부족하게 됩니다. 자,
음.
네, 그래서 간혹 회전을 만들고 싶어서 스탠스를 좀 많이 좁히시는 분들이 계신데 오히려 안정성이 떨어져서 상체 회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오히려 이 스탠스를 조금 넓히면 훨씬 더 안정성도 잘 잡혀 있고 상체의 꼬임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good shot.
어.
오, 샷.
확실히 다르네요.
와.
네.
파워가 한결 강해졌는데요?
네.
부드럽게 치는데 멀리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와.
네.
와.
그러니까 확실히 이 롱클럽일수록 이 드라이버일수록 우리가 파워풀한 스윙을 하잖아요.
오.
네.
그래서 이렇게 좁은 스탠스를 서게 되면 지지면이 굉장히 좁아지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좀 더 세게 스윙하려고 했을 때 혹은 회전을 더 만들려고 했을 때 하체가 이 밸런스를 잃어서 오히려 비거리는 당연히 기대해 볼 수도 없고
음.
음.
또 정타 맞을 확률도 굉장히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스탠스가 좁은 분들은 조금 넓혀서 회전을 더 만들어 보시고, 스탠스가 너무 넓었던 분들은 좁히면서 나에게 맞는 이 너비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제가 포인트를 더 알려드리면, 이 스탠스가 좁으셨던 분들이 조금 넓혔을 때 하체 회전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네.
그런데 이게 어색하지 않게 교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발끝을 오픈해 주는 건데요. 발끝 오픈은 이렇게 스탠스를 일자로 서는 게 아닌 발끝을 살짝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거예요.
아. 네.
이렇게 발을 바깥쪽으로 벌려주기만 해도 하체 회전은 훨씬 더 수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끝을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것만으로도 하체 회전이 훨씬 더 수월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만약 내가 백스윙에서 회전을 더 만들고 싶다면 오른쪽 발을 오픈해 주시면 되고요. 다운스윙에서 회전을 조금 더 만들고 싶다라고 한다면 왼발을 과감하게 오픈하셔서 스윙할 때 이 하체 회전의 느낌을 조금 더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음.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저는 스탠스가 좀 넓은 편인데 조금 더 발을 바깥쪽으로 벌려주면서 회전을 더 만들어냅니다.
아.
오,
오.
Good shot.
샷.
<laughs>
점점
박수가 절로 나오네요.
거리가 늘어나고 있어요.
<laughs>
확실히 오픈을 하니까 회전이 더 간편해 보이네요.
네, 훨씬 더 편해져요. 그래서 김세현 아나운서도 스탠스를 조금 좁히지만 발끝을 살짝 이렇게 오픈해 주시면 그 예전에 그 불편했던 느낌을 더 보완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음. 네.
네. 자, 이렇게 스탠스 너비와 발끝 오픈으로 회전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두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바로 상체의 굽힘입니다.
음.
자, 상체의 굽힘은요. 스탠스를 서고 상체를 굽히는 이 동작인데요. 상체를 어떻게 굽히느냐에 따라서 회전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선수들의 어드레스를 옆에서 살펴보면 등이 이 척추가 그대로 편편하게 일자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는 자세가 바로 중립 자세인데요. 제 옆모습을 한번 보시면 배의 코어가 딱 단단히 잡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여야 스윙을 할 때 회전을 좀 더 견고하게 만들 수가 있고 또 스윙 중에 상체 각을 유지하면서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관절의 회전도 훨씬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고요.
음.
가슴 턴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자, 이 자세로 한 번 더 스윙해 볼게요.
제 등은 평편하게 일자가 되어 있고요.
어.
오, good shot.
점점 잘 쳐요.
<laughs>
네, 이렇게 중립 자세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면요. 이 등이 평편하게 되어 있을수록 해주셔야 하고, 그렇게 되면 코어가 조금 더 단단하게 잡히기 때문에 스윙을 할 때 자세, 이 상체의 각을 훨씬 더 잘 유지하면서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관절도 훨씬 회전이 잘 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고요.
음.
가슴의 턴도 훨씬 수월하게 가능합니다.
아.
네, 그 상태로 한 번 더 스윙을 해볼게요. 제 등이 평편이 되어 있는 거 보시고,
아.
오, good shot.
자.
다 똑바로 가요.
네.
<laughs>
근데 지금 어드레스에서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어드레스 때 척추각을 숙여야 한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이렇게 허리를 굽힘으로써 상체를 굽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설명을 들어보니까 허리는 펴지고 골반이 접혀야 한다. 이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이따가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
음.
이 골반이 접힌다라는 느낌으로 상체를 숙여주셔야 등이 평편하게 잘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중립 자세로 만들어 주셔야 하는데 간혹 상체 굽힘을 엉덩이만 뒤로 쭉 빼서 상체를 굽히는 분들이 계시고요.
어.
등을 말아서 어드레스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이 두 가지 동작 다 회전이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자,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엉덩이만 뒤로 쭉 빼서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알파벳 S 모양이라고 해서 S 자세라고 하는데요.
어. 네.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 우선 코어가 지금 다 풀어져 있습니다. 원래 중립
음.
음.
자세에서는 이렇게 코어가 딱 잡혀 있어야 하는데 허리가 휘어지면서 코어가 이렇게 풀어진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은 스윙할 때 상체가 들린다거나 혹은 가슴을 들어 올리는 이런 자세가 나올 수가 있어요.
어.
또한 이렇게 S 자세로 만들면 고관절의 회전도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회전이 아닌 뒤로 빠진다거나 혹은 옆으로 밀리게 되는 현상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이 reverse spine angle, 이 타깃 쪽으로 몸이 기울어지는 현상도 대체적으로 S 자세로 상체를 굽히면 많이 발생하는 자세예요.
음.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내 스윙에서 보인다면 반드시 교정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 또 다른 살펴볼 부분은 등을 둥그렇게 마는 이 C 자세인데요. 이 자세 역시 옆에서 봤을 때 알파벳 C 모양이라고 해서 C 자세라고 합니다.
어.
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요. 이 상체 턴을 할 때 가슴 턴, 이 흉추의 회전이 이루어져야 해요. 근데 등이 이렇게 말려 있으면요, 흉추의 회전이 제한됩니다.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아.
자, 펴 있는 상태에서는 회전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등이 굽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회전이 되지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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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이 상체 회전만 하진 않잖아요.
네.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중립 자세로 팔을 들어 올리면 거의 제 귀까지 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런데 이렇게 가슴을 말아서 팔을 들어 올리면
아,
아.
어.
네, 팔을 들어 올리기가 어려워요.
좁아지네요.
그래서 C 자세로 상체를 굽히게 되면 당연히 가슴 턴도 안 되고 팔을 들어 올릴 수도 없기 때문에 탑까지 가기 위해서 가슴을 또 든다거나 갑자기 몸을 틀어버리는 이런 동작이
음.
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 자세나 이런 C 자세는 반드시 교정을 해주셔야 스윙을 할 때 회전을 훨씬 자연스럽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중립 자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laughs> 그냥 클럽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요.
<laughs>
그래서 클럽을 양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편안하게 평소에 서던 스탠스대로 서주시면 돼요. 자, 팔은 편안하게 내려뜨리신 상태에서 손바닥을 펴줍니다. 자, 이렇게 손바닥을 뒤로 밀어줄 건데요. 뒤로 밀면 하체가 뒤로 가면서 상체는 앞으로 숙여져요.
음.
네, 다시 손바닥을 뒤로 밀면 하체가 뒤로 가면서 상체가 숙여지게 됩니다.
네.
정말 이 느낌이 골반이 접힌다라는 느낌이에요.
어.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골반이 접힌다라는 느낌을 느끼면서 어드레스 해주시면 중립 자세가 완성됩니다.
네. <laughs>
자, 만약 엉덩이만 뒤로 뺀다면 이렇게 팔은 그대로
어.
어.
있을 거고 C 자세를 하더라도 그냥 그대로 되게 되죠. 그래서 항상 하체가 뒤로 가면서 앞으로 상체가 숙여질 수 있도록 해주신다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중립 자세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중립 자세를 완성시키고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와, 샷.
와.
아니 진짜 녹화 내내 공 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이게 척추 중립이 잘 만들어져야 샷이 이렇게 나오나 봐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회전이 잘 되면 궤도도 잘 만들어지고 또 그만큼 정타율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요. 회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몸 회전이 좋아지는 스탠스 그리고 상체 굽힘, 반드시 이 중립 자세를 지키면서 골반이 접힌다라는 느낌으로 상체를 숙여주시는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이 겨울 내내 감도 떨어지고 몸도 굳기 때문에 오랜만에 라운드를 가시면 이 몸 회전이 잘 안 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체크해드린 스탠스 너비 그리고 발끝 오픈 그리고 상체 굽힘 시도해 보신다면 훨씬 더 수월하게 회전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평소에 많은 분들이 놓치기 좀 쉬운 포인트들이죠. 어드레스에서 지켜야 할 두 가지 팁들 잘 기억하셔서 또 안정적인 회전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